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롬바드를 가지고 왔습니다. 제 영상 보신 분들은 기억하실 겁니다. 이 자리에서 매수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. 그리고 나서 쐈죠. 하루에만 육십 퍼센트 넘게 갔었는데 이때 정리하고 난 다음에 지금 떨어지고 나니까 몇몇 분들은 또 얘기하시더라고요. 다시 들어가도 되냐. 당장 사는 건 아니지만 저는 조금 더 떨어지면 기회라고 생각을 하면서 잡아가면 되겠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있거든요. 물리신 분들도 이건 놓치지 말고 꼭 해보시면 좋겠는데 정확히 어떤 게 눈 앞에 있길래 요렇게 설명드릴 수 있는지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최근 힘든 조정장 버텨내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 하지만 드디어 구월 금리 인하를 신호탄으로 새로운 사이클이 시작이 됐기에 내년까지 이어질 이 흐름 잘만 준비한다면 큰 수익 이제부터 시작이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. 그럼 이런 기회 흘려보내기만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저는 정신 바짝 차리고 여기서 수익을 땡겨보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, 근데 말만 하느냐? 아닙니다. 여러분들께 제가 하는 모든 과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단순히 이거 사세요 라고 끝나는 게 아니라 왜 매수를 해야 되는지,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요거까지 계획 전부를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말만 앞서는 다른 전문가들과는 전혀 다릅니다. 저는 제 계좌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모든 걸 증명해드리고 있어요. 단순히 돈만 자랑하려고 하는 걸로 보이십니까? 아니에요. 제 모든 걸 걸고 한다는 진심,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라는 확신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다 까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실제로 최근에 어떤 결과가 있었는지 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칠월 일일부터 저는 크로노스 코인 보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리고 목표가로 오백 원 설정을 드렸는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다? 지금은 조정이 설령 나왔다라고 하더라도 칠월 일일부터 말씀드린 구간 그대로 달성이 되며 오백 원 이상 오백오십 원까지 찍었다라는 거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럼 이거는 못 먹었을 수가 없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. 그럼 이 다음은 또 어떤 종목이었다? 구월 일일 저는 카이토코인 여러분들께 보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리고 목표가로 이천사십 원 설명드렸는데 이거 어떻게 되었다? 그대로 두 번이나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며 최대 이천백팔십 원까지 갔습니다. 그럼 이것도 걸어만 놨더라도 아, 무조건 수익이었겠네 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었겠죠. 그리고 최근에 굉장히 핫했던 월드코인 같은 경우에도 팔월 이십일일부터 보자 보자 말씀드렸습니다. 그 결과는 코인 쪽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. 이천삼백 원 말씀드렸는데 최대 이천구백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습니다. 이 외에도 저는 다양한 수익을 발생을 시킬 수가 있었고, 그렇게 다섯 개 들어가면 네 개는 꾸준하게 성공적인 결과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, 이게 단순 운으로 보이십니까? 아닙니다. 철저한 분석과 원칙을 지켜나가며 하나하나 쌓아올린 결과물이 이렇게 완성이 된 거예요. 물론 기간을 보면은 단타는 없기 때문에 내 취향과는 맞지 않는다 하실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현실적으로 직장 생활 하시고 장사와 같은 자기 사업을 하신다면 하루 종일 차트 보기가 정말 힘들잖아요. 그러면 시간에 쫓기다가 오히려 손실만 커지는 경험 다들 한 번씩 있으실 텐데 제가 말씀드린 방향성이 여러분들께는 훨씬 와닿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? 그러니 이 순간 나도 한번 제대로 해보고 싶다 생각이 드신다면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망설이지 말고 지금 숫자 삼 한 통만 보내주세요. 제가 드리는 정확한 매수, 최고점 매도 신호와 전략 그대로 따라오시기만 하시면 됩니다. 내년 금리 인하 사이클이 끝나기 전 여러분들의 인생의 다음 십 년을 준비할 든든한 발판을 저와 함께 만들어 가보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네요. 자, 일단 롬바드라는 종목 자체가 어떤 종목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근데 이 종목의 핵심은 이겁니다. 비트코인을 staking해서 엘비티씨라는 걸 만들어서 유통하며 중간 수수료를 받는 구조. 그러면 묶이는 물량이 커지면 커질수록 이들의 장사는 잘 되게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럼 이제 어떤 경우에 수익률이 좋을 것인가 라는 걸 생각을 해야 되는데 핵심은 단순합니다. 첫 번째, 조정장이 왔을 때 이 사람들이 안 파는 물량도 있겠지만 파는 물량도 있고 이게 갈리게 될 거잖아요. 근데 안 파는 물량이 많으면 홀딩을 할 텐데 그냥 가만히 홀딩만 하고 싶을까요? 어떻게든 여기서 수익을 창출하고 싶어 할 거 아니에요. 그때 이제 끌고 오는 물량이 많아지면 수익성이 좋아질 수 있다. 첫 번째, 이렇게 묶인 물량이 많은 상황 속에서 비트코인의 가격이 훅 하고 올라가게 되면은 그러면 어, 이 파생 코인 같은 경우에도 가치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될 수밖에 없잖아요. 그때 주목을 받을 때 순수하게 돈 들어오는 요거 들어오게 되면은 급등할 가능성 높다. 두 번째, 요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. 비슷한 이 사업을 하고 있는 스택스나 여러 가지가 있다 보니까 이건 검증된 모델이기도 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근데 요즘에 비트코인부터 해서 많은 종목이 빠졌잖아요. 재밌는 게 뭔지 아십니까? 일정 이하로 안 떨어져요. 그게 무엇을 뜻할까요? 네, 지금 봤던 이 롬바드 같은 이런 종목으로 staking을 많이 맡기다 보니까는 떨어져도 나는 버틴다라는 이러한 심리가 시장에 긍정적으로 작용을 해서 남들 급락이 나올 때 이들은 버틴다라는 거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. 그러면 어? 지금 우리 나름 점유율도 잘 쌓아가고 있는 과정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거 자체가 호재 아닌가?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? 그럼 이게 유지가 되면은 첫 번째, 딱 거기에 지금 걸치는 거잖아요. 아까 설명드린. 그러면 점점점 체급이 커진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냥 편하게 보시면 돼요. 그럼 이제 여기서 두 번째, 비트코인에서 좋은 데이터가 쌓이기 시작하면 이때 또 한번 급등이 나오겠죠. 근데 지금 나오고 있는 비트코인 이게 뭐다? 상장사 매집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. 그냥 편안하게 줄 때 따라가시면 되겠습니다. 시간은 우리 편이에요. 그래서 이 부분에서 제가 정리 조금씩 들어가다라고 말씀드리면서도 다시금 이제 들어가는 거 괜찮다라고 설명드리는 이유가 뭐다?
이렇게 체급 자체가 좋아질 수 있는, 사업이 좋아질 수 있는 이런 부분이 보여주고 있으니, 아니 매출 잘 나오는데 언제까지 아래에만 있진 않을 거잖아요. 그러니까 떨어질 때마다 이 구간에서 받아라 라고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는 거니, 지금 영상을 보시고 와닿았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같이 한번 움직여 보시면 되고, 이를 통해 긍정적 영감을 얻어 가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, 근데 막상 혼자 하려고 했더니 여기에서 이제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을 순 있단 말이죠. 이해는 하거든요. 근데 아깝잖아요. 다 봐놓고. 그래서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 쉽게 보시라 말씀드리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요거 제가 직접 컨트롤 도움 드리겠습니다. 주요 자료 보내드리는 건 물론이거니와 그 매집 추가로 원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시그널 필요하잖아요. 이런 거 안내드리는 건 물론이거니와 손절 지금 진지하게 고민하시는 분들은 또 어떤 식으로 생각하면 좋을지 이런 거 안내, 그리고 향후에 올라갔을 때 또 매수 타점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이런 거 쭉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헷갈리거나 그런 게 있다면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 여러분들 꼭 한번 중심에 두고 약간 지도 보듯이 확인해 보시면 좋겠고요. 대신 만족한다, 덕분에 쉽게 하게 되었다라고 여러분들도 말을 해줄 수 있게 된다면 여기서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건 하나입니다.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하는 것이기에 이 순간만큼은 그냥 구독, 좋아요 꼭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집중해 주십시오. 오늘 구독자분들을 위해 파격적인 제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을 조건 없이 바로 쏴드리겠습니다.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? 사기 아니야. 내 그 의심 당연합니다. 하지만 제 채널의 성장과 구독자분들의 수익이 곧 저의 성공이기에 확신을 가지고 저는 지금 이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거든요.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드리면 보이시나요? 지금 이 순간에도 지원금을 받고 계신 분들의 내역입니다. 여러분들도 받아보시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에 하나를 더 보내드리고 있는데 그게 뭐냐? 현재 미국에서 칠월 중순 지니어스법 통과를 앞두고 파월 의장이 미국 의회에서 가상자산을 인정하는 발언을 하였죠. 이 발언으로 상승이 확실시 되는 미국 기반의 밈코인 오백만 원과 함께 세 종목 특급 정보 보내드리겠습니다. 항상 제 정보력의 결과는 숫자가 증명을 해왔습니다. 한 달 전 저와 함께 같이 하셨다면 만 천 프로, 삼백 프로, 이백 프로 먹으셨을 겁니다. 백만 원씩만 세 개에 투자를 하셨다면 여기에서만 일억 천오백만 원 버실 수 있으셨을 거예요. 그러니 이제 여러분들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실 일은 명확합니다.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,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. 첫째, 오백만 원을 받는다. 둘째, 제가 드리는 코인 세 종에 백만 원씩만 투자한다. 셋째, 남은 이백만 원 여러분들을 위해 사용하시면 됩니다. 기회는 소리 없이 왔다가 순식간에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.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이에요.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면 지금 당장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